한번 찾아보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스물여섯 살 싱글맘 김서진입니다. 제가 외모적인 컴플렉스가 너무 심해서 좀 자신감이 되게 없었어가지고 제 자존감을 좀 극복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 막 턱 잡아봐도 되냐? 좀 살 좀 빼라. 너 닮아서 애 얼굴이 이렇다. 뭔가 불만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라고. 욕설이나 폭언을 하기도 하고 좀 살 좀 빼라. 턱 잡아봐도 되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턱을 이렇게 잡으려고도 하고 이렇게 툭툭 치거나 아니면 애기도 약간 배워가지고 약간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욕, 욕하면서 막 침, 침, 침을 엄청 뱉더라고요, 제 몸에.
완, 완전히 바닥 때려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드렁드렁해져.
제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랬어요.
아, 할머니랑 가면 돼? 어린이집?
어. 엄마 집에 있어.
가야지.
엄마 집에 있어.
가야지.
엄마 그럼 슬퍼. 엄마, 엄마 오지 마. 그냥 할머니랑 갈, 갈 거야. 뭐 이렇게 말한 적도 매번 그랬죠. <laughs> 제가 바깥에 나가기도 좀 꺼려지기도 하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려워가지고
마음이 아팠죠. 부모 입장에서는 자기 자식한테 같이 갔으면 했는데 할머니가 같이 가니까 더 안 좋았죠. 가야지.
엄마 집에 있어.
아이한테도 떳떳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같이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싶어서 면접 보러 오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식당 일이라도 좀 해보려고. 안녕하세요. 오늘 면접 보러 왔는데요.
홀서빙 해본 적은 있어요?
네.
저희는 이십 대만 뽑아요.
저 스물여섯 살인데요.
다른 데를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저 오늘 네 시에 면접 보기로 한 김서진인데요.
근데 사진이랑 많이 다르네. 아, 죄송한데 저희 매장이랑 좀 안 맞으실 것 같아요.
면접 보러 가면은 어눌한 발음 지적하시거나 인상이 안 좋아 보인다 이래가지고 떨어지고 뭔가 불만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라고. 빵집에서 일했었는데 손님이 던지시더라고요. 그 빵판을. 인상이 왜 그러냐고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싸가, 이렇게 싸가지 없게 쳐다보냐고. 그 얘기 들음으로써 더 제 자신이 더 뭔가 초라해지고 위축되는 것 같아요. 제 어, 어눌한 발음 때문에 또 의사소통은 되는데 발음이 약간 어눌한 것 같더라고요.
카드 주지 마세요.
응?
파는 주지 마.
카드 카드 주지.
분신 주지 마. 아, 파란 주스?
파란 주스?
저희 아들이 네 살인데 또래보다 좀 말이 좀 어눌하고 좀 느려요. 마음이 아팠어요. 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. 아이한테도 좀 떳떳한 엄마로서 같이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싶어서 그래서 더 간절했던 것 같아요. 더. 그래서 이날만 계속 기다리고 너 닮아가지고 턱이 삐뚤어졌다고 매번 그랬어요.
그렇죠.
저를 많이 닮았다고.
어, 어, 그래요.
네.
서진 씨를 수술을 해드려야겠다 결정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결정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음.
감사합니다. 안 될 줄 알고 그냥 숙이고 있었는데 됐다 하니까 갑자기 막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갑자기 막 울컥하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생각해도 약간
다른 거 다 잊어버리고 수술 잘 돼가지고 행복하고 자신 있게 사회생활 하면서 좋은 모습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원장님한테 진짜 감사드리고 제작진한테 감사드려요. 이런, 이런 기회 주셔가지고.
이제, 이제서 좀 이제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. 상상이 약간 되는 것 같아요. 바뀐 모든 게.
서진아, 수술 예쁘게 잘 받고 엄마 잘 기다리고 있을게. 예쁘게 하고 와. 그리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 잘하고 와. 잘 기다릴게 할머니하고 그래.
뭐, 어, 크고 잘게.
음.
사랑해.
아이고. 어구, 잘했네.
어, 이런 걸로 또 준- 준비해 주시는구나.
이거 찍었는지 몰랐어.
어, 감동이다, 진짜.
이런, 이런 거 찍는지 몰랐어. 손주 보느라 되게 힘들 텐데 제가 이제 바뀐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면서 엄마한테도 효도 많이 하고 같이 여행도 가고 즐겁게 살아요. <laughs> 사랑해.
여드름이랑 모공이 좀 커가지고.
오늘은 그래도 많이 긴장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, 그때 큰 수술 받았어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마음이 편안하네.
많이 밝아졌고요. 얼굴도 하나 좋고 자신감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보니까는 너무 좋아요.
보면은 내 딸이라도 이뻐요. 어디 밖에 나가면은 서진이라고 하면 야, 네 딸이라고 아니면은 모르겠다 진짜 진짜 그러더라고 하고 어 감동이다. 근데 좀 더 있으면 더 이뻐질 낀데 내가 그랬다. 인형 같을 낀데 그러니까는 꿈인가 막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진짜.
이게 누구야?
붓기가 좀 빠졌나 봐.
이미지가 너무 달라져서 너무 낯설어 지금.
숙려기간 끝난 날이라서 이혼 마무리 지으러
아.
오늘만 기다리고 있었어.
서진 씨.
되게 기분 좋은데. 네, 그러니까 이제 홀로 홀로 홀로. <laughs> 어, 가벼워진 느낌이에요. 뭔가. 짐을 덜어낸 느낌. 자, 다시 막 재결합하고 그럴 건 아닌데 뭔가 속으로는 뭔가, 뭔가 짜릿하고 뭔가 통쾌한 느낌? <laughs> 뭔가 복수한 느낌? <laughs> 되게 기분 좋았어. 가족 사진 찍으러 왔어요.
아이랑 가족 사진도 찍고 싶어요.
네, 좋아요. 너무 신기해.
표정이 어색하긴 한데
그렇지. 지금 어중간한 표정이 최선이에요.
표정이 약간 굳었어. 음. 미소 짓는 게 약간 어색하다. 막 이빨 보면서 웃는 게 지금.
아직 교정기 입고 그래서.
예쁘다.
엄마 이거 들고 있어요. 엄마, 아, 또 어디 가요?
미소가 자동으로 나오네.
그렇지, 할머니도 보고. 어디 보자. 너무 잘한다. 이거 그렇지. 한 번 더.
한 번도 가족 사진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되게 새롭기도 하고 뭔가 뿌듯했어요. 뭔가 바뀐 모습으로 찍으니까 뭔가 더 당당한 나를 본 느낌? <laughs> 네, 어서 오세요.
뜨거운 거 먼저 주문 들어오면.
네. 전에는 자신감도 없었는데 이제는 손님 응대도 더 뭔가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이제는 좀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빵집에서 일했었는데 손님이 던지시더라고요. 그 빵판을. 인상이 왜 그러냐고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싸가, 이렇게 싸가지 없게 쳐다보냐고. 어서 오세요. 입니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서 전처럼 막 그 눈치 보면서 일을 안 해가지고 이제 그런 일은 이제 다시 안 겪을 것 같아서 <laughs> 지금은 이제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. 네. 따뜻한 카페라테 나왔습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
와.
모델이네, 모델.
와.
모델이네, 모델.
예쁘다고 <laughs> 원래 그런 소리를 못, 많이 못 들었는데 그 소리 들었을 때 뭔가 제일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
겁나 예쁜 걸 이렇게만 해도.
지금 근데 지금도 가끔 거울 보면 어색할 때가 많아요. <laughs> 새로운 얼굴. 원피스는 안 입어봐서 이 옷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
어머머, 세상에 웬일이야.
재밌었어요. 찍을 기회가 없으니까. <laughs> 뭔가 제 삶의 좀 터닝 포인트가 된 프로그램 같아요. 진짜. 뭔가 제 인생에 있어서 제일, 제일 뜻깊은 순간인 것 같아요. 제일. 네. 전에는 되게 자세도 좀 구부정하게 좀 자신감 없게 좀 자존감도 많이 낮은 상태, 낮은 상태여가지고 좀 사람을 대할 때도 이렇게 눈을 못 쳐다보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눈도 잘 보고 좀 떳떳하게 당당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더 수술해주신 원장님 수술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되게 달라진 모습으로 되게 예쁘고 당당하게 지낼 수 있어가지고 되게 감사하다고 말씀해드리고 싶어요. 그 다이어트 할 때 그 좀 식단 조절하는 거랑 좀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된다는 점이 좀 힘들었는데 좀 병원에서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주변에서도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힘이 돼가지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남들이 주변에서 좀 바뀐 모습을 좀 알아주거나 좀 살 빠졌다고 예쁘다고 <laughs> 원래 그런 소리를 못, 많이 못 들었는데 그 소리 들었을 때 뭔가 제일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저의 노력을 뭔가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<laughs> 뭔가 뿌듯했어요. <laughs> 양악수술하고 나서 엄마가 좀 많이 돌봐주고 그래가지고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되게 고마웠어요. <laughs> 저는 근데 요즘 전엔 안 그랬는데 한 번씩 그냥 엄마 예뻐 라고 하더라고요. 원래 안 그랬었는데 <laughs> 갑자기 다, 대하는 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가족사진 잘 받았습니다. 저희 가족사진 예쁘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작진 여러분들이 저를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변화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연우도
안녕하세요.
가족사진 예뻐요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전보다는 좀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가고 <laughs> 싶어요. 전에는 되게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늘 좀 난 눈치 보면서 살았었는데 이제는 눈치도 좀 덜 보면서 나를 위해서 좀 살아가고 싶어요. <laughs> 스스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백이십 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해준 나한, 어, 나를, 저를 칭찬하고 <laughs> 앞으로도 더 열심히 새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되게 고생 많이 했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자. 화이팅! <laughs> 아니요, 울면 안 돼요. 너무 많이 울었어. <laughs>